네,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메이플자이의 청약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정말 로또 단지이긴 하지만 실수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큰 도움이 되시리라 확신합니다. 이곳은 서초구 잠원동에 위치해 있고 때문에 청약 조건, 대출 조건, 세금 조건을 모두 따릅니다. 아파트는 총 삼천삼백 세대이고요. 일반 분양 세대는 백육십이 세대입니다. 예비 당첨자 비율은 다음과 같고, 청약 신청은 이월 오일부터 당첨자 발표일은 이월 십육일에 이루어집니다. 네, 타입 구성은 이십오 평으로만 이루어져 있고요. 사십삼 제곱미터 에이비 타입에서 총 사십구 세대가 있고, 십구 제곱미터 이십일 평형은 에이, 비, 씨, 디 타입이 있는데 총 백칠 세대가 있습니다. 오십구 제곱미터 이십오 평형은 에이비 타입이 있고 총 여섯 세대가 있습니다. 입주 연도는 이십오 년 유월이고요. 한 일 년 반 정도 남아 있습니다. 분양가는 이십오 평 기준으로 십칠억가량 되고요. 예상했던 대로 계약금 이십 퍼센트, 중도금 육십 퍼센트, 잔금 이십 퍼센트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발코니 비용은 천백만 원이고요. 중도금 이자는 후불제로 납부합니다. 그리고 경쟁이 있을 경우에는 서울시 이 년 이상 거주자가 우선적으로 선정이 됩니다. 전매 제한은 삼 년이고요. 거주 의무기한은 이 년이 있습니다. 이미 몇 차례 다루었지만 영상을 처음 보는 분들도 계실 수 있기 때문에 간략하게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곳은 위로는 삼 호선 잠원역, 밑으로는 칠 호선 반포역을 도보권으로 어, 이동할 수 있는 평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 신논현역, 강남역과 같이 양질의 일자리가 있고요. 입주한 지 십육 년 차 된 반포자이가 이십삼억에서 십오억까지 거래가 되었는데요. 뭐 구억에서 십억 정도의 차익은 예상이 되고, 보유하면 할수록 점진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프리미엄 요소를 두루 갖춘 곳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는 홈페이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견본주택이 이월 이일부터 사일까지 운영을 합니다. 청약을 하실 분들이라면 꼭 한번 모델하우스도 미리 가보시고 또 현장도 꼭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일반 공급으로 제공되는 세대는 총 백육십이 세대인데 다음과 같은 평면과 공급 세대수를 갖추고 있습니다. 오십구는 좀 적고 주력 평형은 사십구 제곱미터, 그 다음으로는 사십삼 제곱미터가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어떤 타입이 몇 동에 위치해 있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뭐 이백이 동 육 호 라인 같은 경우에는 오십구 비라고 볼 수 있겠죠. 다음으로는 동호수 배치도입니다. 색깔이 입혀져 있는 세대들이 공급되는 세대입니다. 이백십사 동이 조금 더 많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세대 평면입니다. 사십삼 에이 같은 경우에는 십팔 평형이고 방 두 개, 네, 화장실 하나, 사십삼 비 같은 경우에도 방 두 개, 거실 하나, 화장실 하나 이렇게 되어 있고요. 사십구 에이 이십일 평형 같은 경우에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어, 판상형 쓰리베이로 어, 되어 있고요. 선호도는 높을 것 같습니다. 사십구 비 같은 경우에는 어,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그리고 타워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십구 씨 같은 경우에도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어, 타워형으로 되어 있네요. 사십구 디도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어, 타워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십구 에이는 어, 평면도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방 세 개, 포베이, 화장실 두 개, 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오십구 비 같은 경우에는 타워형이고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십삼 제곱미터를 제외하고는 사십구 에이와 오십구 에이가 선호도 자체는 가장 높은 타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입주자 모집 공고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청일은 이월 오일부터 이월 육일 신청을 받고요. 그리고 당첨자 발표는 이월 십육일, 계약 체결일이 이월 이십칠일에서 이월 이십구일입니다. 이 날짜는 다른 모집 공고 대비, 어, 좀 중요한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밑에도 말씀드리겠지만 계약금이 이십 퍼센트거든요. 이십오 평 같은 경우에는 계약금만 삼억 사천이 들어갑니다. 간혹 그런 분도 있거든요. 나는 그냥 추첨제를 노리고 신청을 했는데 생각지도 못하게 당첨이 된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준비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포기하는 경우가 분명히 발생합니다. 자금 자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러면은 예비 번호까지도 올 수 있고, 또 예비 번호 자체가 적으면 뒤로도 잔여 세대를 뽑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미리 준비하신 분들이 분명히 좋은 기회를 잡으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일반 공급 한 세대는 정당 당첨자 한 명이 나올 것이고, 그 다음에 추가로 어, 다섯 세대를 모집할 겁니다. 그런데 이 다섯 세대가 어, 순차적으로 기회를 줬는데 포기를 할 수 있잖아요. 특히나 예비는 내가 어, 포기 의사를 밝히면 내가 통장과 점수가 다시 살아난단 말이죠. 아, 오히려 이렇게 공급 세대수가 많은 경우에는 예비 번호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예비자 안에서 충분히 소진될 수 있는 확률이 있지만, 이렇게 공급 세대수 자체가 극히 적은 경우에는 예비 번호도 어, 기회가 올 수 있다는 부분도 미리 인지를 해두시기 바랍니다. 가장 적은 십팔 평형 사십삼 제곱미터는 어, 기준층을 기점으로 한 십일억 정도 하고요. 계약금 이십 퍼센트, 어, 이억 삼천, 중도금 육십 퍼센트로 이루어져 있고 잔금은 이십 퍼센트로 되어 있습니다. 자금에 부담이 된다면 오히려 저층이 되는 걸 기대해보는 것도 팁이 될 수 있겠습니다. 이십일 평형 같은 경우에는 기준층을 기점으로 십사억 칠천이고요. 계약금 이십 퍼센트에서 이억 구천, 그리고 중도금 육십 퍼센트에 잔금 이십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이십오 평 오십구 제곱미터는 분양가 십칠억, 계약금 이십 퍼센트인 삼억 사천에 중도금 육십 퍼센트에 잔금 이십 퍼센트 구조입니다. 어, 이제는 항목별로 체크리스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들의 특별공급이나 일 순위 조건은 입주자 모집 공고일 일월 이십육일을 기준으로 합니다. 어, 모두 이 날짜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카운팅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등본상 세대 구성원이 모두 무주택이어야 되고, 어, 과거 오 년 이내에 재당첨 제한 이력이 없어야 됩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우리 가족 구성원 중에서 재당첨 제한 이력이 있는지 없는지도 미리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곳은 네, 세대주만 신청 가능하기 때문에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경쟁이 있을 경우에는 서울시 이 년 이상 거주자가 우선하는데 확인하시고요. 청약통장 가입기간이 이 년이 되셨는지 확인하시고요. 예치금 삼백만 원이 충족되셨는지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 다음으로는 자금 계획입니다. 자금 계획이 세워지지 않으면은 만점이다 라고 할지라도 청약을 할 수 없는 게 현실입니다. 가장 안 좋은 케이스는 점수가 정말 높아서 넣었는데 당첨이 된 거예요. 근데 계약금을 납부할 여력이 없어서 포기하는 게 정말 worst case죠. 그런 경우를 만들지 않으려면 미리 자금 계획을 두, 세워두셔야 하고요. 일단 계약금 이십 퍼센트를 이월 이십칠일에서 이월 이십구일 사이에 납부할 여력이 되는가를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전용 사십삼 제곱미터의 기준층 계약금은요, 이억 천에서 이억 사천가량 합니다. 그리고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는 삼억 사천가량의 계약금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한 달 이내에 납부가 가능한지를 계산을 해보시고요. 그 다음으로 계약금까지 납부했는데 중도금 대출을 일으키지 못한다? 그러면은 계약금이 몰수가 될 수 있습니다. 납부한 이억에서 삼억까지도 몰수가 될 수 있습니다. 오십 퍼센트 이상의 자금은 납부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반드시 중도금 대출을 받아야 되는데, 중도금 대출을 받기 위한 조건은 제 유튜브 영상에 있으니 그 부분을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세대 구성원 기준으로 보증서가 아직 발급되지 않은 세대에게 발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신용 등급에도 문제가 없으셔야 하고요. 또 소득증빙 서류를 제출하라고 합니다. 오십 퍼센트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미리 염두를 해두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잔금과 관련된 부분인데, 이전 메이플자이 영상에서는 어, 임대를 둘 수 없기 때문에 실거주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후에 기사가 나왔습니다. 실거주 의무 요건을 입주 시점으로부터 두는 것이 아니라 유예기간을 준다고 해요. 삼 년 이내에 실거주를 시작을 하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전세를 두어서 세팅하는 방법도 가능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조금 더 상황이 좋아진다면 실거주 의무 요건도 폐지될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아직 법이 개정된 건 아니지만 충분히 이 정도는 합의를 빠르게 거쳐서 통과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중도금 이자 금액이 대략 얼마 정도 나올지를 계산을 해 두셔야 되는데, 가장 적은 사십삼 제곱미터 같은 경우에는 오 퍼센트 이율로 계산을 해봤을 때 대략 한 이천삼백만 원가량 대출 이자가 나오게 되고요. 이십오 평 같은 경우에는 십칠억인데 오 퍼센트로 계산해보면 대략적으로 한 삼천오백만 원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도 나중에 잔금 때 추가가 돼야 됩니다. 다음으로는 자금 계획입니다. 가장 작은 평형과 가장 큰 평형을 기준으로 설명드릴 텐데, 어, 전용 사십삼 제곱미터 같은 경우에는 분양가 십일억, 확장비 이백만 원, 중도금 이자 이천사백만 원, 취등록세 삼천칠백만 원에서 십일억가량이 어, 필요합니다. 그리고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 B타입 같은 경우에는 분양가 십칠억, 확장비 천이백만 원, 중도금 이자 삼천구백만 원, 취등록세 오천칠백만 원에서 총 십팔억을 납부를 해야 잔금을 치르게 됩니다. 이제 이 오십구 제곱미터를 내가 분양받았다고 했을 때 어떻게 잔금을 납부할지 두 가지 시나리오로 세워봤는데요. 첫 번째로는 전세를 두었을 때, 두 번째는 대출을 받고 월세나 실거주를 했을 때, 이게 크게 두 가지 시나리오입니다. 어, 전세를 둘 때는 처음에 내가 계약금 이십 퍼센트는 들어가 있죠. 이건 어떻게든 납부한 상황이에요. 그런 전제하에 이제 입주할 때쯤 지금 반포자이 이십오 평의 전세가가 한 팔억 정도 되거든요. 일단 그렇게 일단 어, 금액을 잡았고, 이렇게 되면 추가 자금 육억 육천사백이 필요한 거죠. 어, 상황에 따라 전세가가 조금 더 오를 수 있고 내려갈 수도 있지만 최대한 조금 보수적으로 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입주 당시에 감정가를 기반으로 대출을 받고 부족한 부분은 메꾸는 방식입니다. 입주 당시에 감정가가 이십오억 정도 나왔다고 했을 때 대출을 오십 퍼센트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십이억 오천 대출을 받고 추가 자금 오억 오천이 필요한데요. 근데 이 오억 오천 안에서도 기존에 삼억 사천을 납부를 했죠. 네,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내 돈이 이억이 필요한 상황이죠. 그리고, 어, 감정가가 그때 당시에 상황이 좀 더 좋아져서 뭐 삼십억가량 나온다면 십오억 대출을 받고 추가 자금은 삼억인데 나는 이미, 어, 삼억 사천의 계약금을 낸 상황이기 때문에 이때는 오히려 돈을 돌려받는 구조가 되겠죠. 어, 단 이때 주의하셔야 될 부분은 이, 어, 십억 이상의 대출이 나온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어, 쉽지가 않습니다. 네이버에 부동산 계산기가 있기 때문에 어, D, 디에스알 사십 퍼센트 안에 들어오는지를 한번 계산을 해보시고, 추가적으로 고려해야 될 부분이 대출을 이만큼 받게 되면은, 어, 매월 발생하는 원리금이 있죠. 원리금에 대해서도 내가 과연 상환이 가능한가, 어, 이 부분도 염두를 미리 해 두셔야 합니다. 뭐 십억의 차익을 내 손에 쥐려면 잔금을 치르고 나서 이 년 실거주 조건과 또 삼 년 보유 요건을 채운 이후에 차익이 내 손에 쥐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그 전까지는, 어, 내 투자금 그리고 이자 이런 비용들이 다 나가는 거죠. 최종적으로 수익 실현하기 전까지는, 어, 선 지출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반드시 생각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타 고려사항입니다. 실거주 이 년 의무 요건이 따르기 때문에 가족과 충분히 상의를 해보시기 바라겠고, 어, 현장도 가셔가지고 교통편과 동선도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이곳은 평수가 좀 적죠. 특히나 오십구 제곱미터는 얼마 되지 않고 이십일 평형이 많은데 다자녀 가구나 노부모 부양 가족에게는 굉장히 적은 평형입니다. 세대 구성원이 많을수록 짐이 많기 때문에 큰 집이 필요할 텐데 우리 가족이 이 년에서 삼 년간 살 수 있는지 생각을 해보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높은 점수의 가점 통장, 뭐 특별공급 통장들도 분명히 들어올 텐데 부적격을 받게 되면 프리미엄 상실은 물론이며, 어, 청약 자격에도 제한이 생기기 때문에 이 부분 여러 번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은 정말 몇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하는 로또 청약임에는 확실합니다. 그래서 정말 많은 통장이 접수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당첨 전략이라고 써놨는데 첫 번째는 큰 평수를 고려를 해보는 겁니다. 아무래도 평당 분양가가 높기 때문에 자금에 대한 부담감 때문에 조금 더 적은 평수에 쏠릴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자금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는지 이 부분을 생각해 보시기 바라겠고, 특공 자격이 있다면 신청을 적극 해보시되 뭐 다자녀나 노부모 부양 같은 경우에는 당첨될 확률이 높은데 대체적으로 큰 평수를 원하기 때문에 역발상 전략으로 적은 평수를 공략해 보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일반 공급은 가점제와 추첨제가 있는데 가점제가 사십 퍼센트고 추첨제가 육십 퍼센트잖아요. 근데 이 추첨제에서 칠십오 퍼센트가 어, 무주택자에게 우선권을 준단 말이죠. 그래서 무조건 넣어야 되고요. 단 자금에 대한 부분도 꼭 미리 생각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저 역시도 이 단지를 보면서 굉장히 좀 가슴이 두근거렸는데, 사실 저에게 상담하시는 분들 중에 무주택 기간을 굉장히 오래 쌓아오면서 이 불편함을 참아오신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분들이 이번 청약에 도전하셔서, 어, 좋은 기회를 맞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또 기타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